이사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아유, 여기 경기도 인근에 있는 이 캠핑장에 왔는데 기가 막히네요.
네. 오랜만에 자연에 나오니까 새소리도 들리고 정말 좋은 것 같아요.
그렇죠. 오늘은 특별한 시간을 가지려고 해요. 야, 르보야저 뭐 덩치만 컸지 캠퍼밴이나 C클래스 모델이 있는데 이거 대비 굳이 이렇게 큰 거 살 필요가 있냐? 뭐 이렇게 할 수도 있어요.
그렇죠. 네.
그래서 야, 이거 아니다. 사용해 보면 이게 격이 다르다. 쉼의 질이 다르다. 그걸 보여드리기 위해서 오늘 이제 이 시간 마련했습니다.
저는 물론 일을 하러 왔지만 그 일하러 오는 와중에도 바깥 풍경을 즐기면서 올 수 있는 게 바로 이 르보야저 헤리티지의 장점인 것 같아요.
거기서부터 먼저 이 피로가 싹 가셔요.
그렇죠. 여행을 간다라는 느낌이 바로 듭니다.
맞아요. 내부에 있는 이제 시설들, 각각의 시설들이 있는데 이제 그런 부분들을 직접 사용하면서 정말 다른 그런 고품격 쉼을 갖고 있는 그러한 모델임을 저희가 한번 이번에 증명해 보죠. 가격 얼마입니까 지금?
가격 2억 7,200만 원의 특가 프로모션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올려놓으면 사실 이게 또 유럽보다, 야, 유럽보다 더 이게 비싸다. 니네 뭐 장난하니? 안 팔리니까 이렇지. 이렇게 또 오해하시더라고요.
그런 분들이 되게 많으세요. 저희도 실제로 고객분들을 상대하면서 응대하면서 많이 받는 질문, 유럽에서 얼만데? 라는 그 질문을 가장 많이 받는데, 이게 딱 주의 깊게 보셔야 될 게 유럽의 가격들은 옵션에 따라 천차만별이에요. 네, 그래서 지금 저희 르보야저 헤리티지 같은 경우는 사실 넣을 수 있는 옵션은 거의 다 넣었다 라고 보시면 되고, 지금 보시면 경사진 곳에 주차를 했지만 leveler를 통해서 차량의 수평을 맞춰 놓은 상태입니다.
그러니까. 그렇죠.
이런 것도 저희가 다 유럽에서 옵션으로 추가해서 온 거기 때문에 네, 맞습니다.
장착해서. 네.
다 기본으로 공급해드리고 있고 그 금액은 사실 유럽보다 훨씬 더 저렴하게 판매를 하고 있어요.
그렇죠.
네, 출고 바로 되고요.
이거 출고 바로 되죠?
지금 대신에 수량이 좀 많지는 않습니다. 지금 한 3대 남아있는 걸로 제가 기억이 되고 있는데 의외로 정말 찾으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아, 그래요? 많이 줄었네요, 그래도. 그죠?
구매하시는 모든 분들이 다 시승을 해보고 직접 구매를 하셨어요. 그렇기 때문에 오시면은 시승 당연히 가능합니다.
그렇지. 이 차대가 좋잖아요.
맞습니다. 이게 이제 일반적인 화물차처럼 프레임을 쓰고 있는 게 아니라 알코 전용 샤시를 쓰고 있고 알코 X를 쓰고 있기 때문에 승차감도 훨씬 더 부드럽습니다.
네. 차는 뭡니까?
차는 벤츠의 스프린터 베이스입니다.
그렇습니다. 벤츠는 확실히 다릅니다. <laughs> 맞습니다.
벤츠라 다릅니다. 네.
자, 이제 본격적으로 한번 실제적으로 사용하는 모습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편하게 비가 오더라도 아니 전동으로 편하게 어닝을 필 수가 있어요.
그렇죠. 네, 어닝이 이렇게 야외에서 치니까요. 진짜 완벽한 휴식 공간이 됐어요.
제가 뭐 많은 짐을 싣고지 못해서 시간이 조금만 더 있었으면 자전거도 싣고 가려고 했었는데 지금 간단히 여기 세팅할 수 있는 짐들을 싣고 왔는데 한번 보도록 하죠.
네.
지금 간단히 의자와 테이블들만 싣고 왔고, 실제로 캠핑을 하시면 여기에 짐들이 더 많이 들어가겠죠.
여기 이제 테이블하고 의자 4개하고 그다음에 카시트까지 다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렇죠. 그래서 보통 캠핑 다닌다고 하면 일단 이제 자전거도 저는 싣고 다니거든요.
네.
최대 4대까지도 들어가고요.
네네.
넣어보니까.
아, 해보셨어요?
네, MTB 일반 성인용 자전거는 2대는 편안하게 들어갑니다.
아. 수납 공간이 이렇게 넉넉하다는 거는 캠핑에 있어서 진짜 좋은 장점이에요.
장점이죠.
이게
왜냐하면 캠핑하면 할수록 장비들이 늘어납니다.
늘어나요.
특히나 이렇게 아웃도어 즐기시는 분들은 다양한 장비를 싣고 다니기 때문에 넓은 수납 공간은 필수입니다.
네. 맞아요.
운전석 전용 도어를 열게 되면은 앞쪽에 보시면은 신발을 벗을 수 있는 넓은 공간이 있습니다. 그래서 평소에는 신발을 벗고 승차를 하셔서 운전할 때는 따로 뭐 슬리퍼를 신으신다든지 해서 실내를 깔끔하게 유지할 수 있도록 이렇게 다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네. 제일 먼저 이사님, 저는 개방감 확인하고 싶었어요.
저희 헤리티지의 핵심은 바로 이 전면 개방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요. 이 거의 뭐 나를 감싸고 180도를 둘러서 창이 다 개방돼 있으니까, 야, 이거는 진짜 다른 차에서 느낄 수가 없어요.
그렇죠. 이렇게 특히나 자연 속에 들어오면은 이 자연이 그대로 차 안으로 들어오는 그런 정말 좋은 풍경을 감상하실 수가 있습니다.
맞아요, 맞아요. 예, 예. 이게 이제 맥주로 변하면, 아, 기가 막힐 것 같아요.
그렇죠. 환상이죠.
예, 사이드 시트 쪽에 이렇게 바로 올리고 이렇게.
실제 저희 오너분들이 가장 많이 취하는 자세입니다.
아, 그렇습니까?
네, 말씀하신 대로 이렇게 해서 하면 되게 편하게 쉴 수 있다.
아, 네.
의자도 뒤로 더 넘길 수 있거든요.
이런 식으로
가장 편안한 자세가 나올 겁니다.
진짜 편하네요.
네,
네. 야, 여기서도 이제 위에 보면 미디 햇기창이 또 보이네요.
그렇죠. 딱 그대로 시야가 뻗는 곳에 있죠.
와,
얘도 작은 사이즈가 아니기 때문에 밖에 지금 나뭇잎 흔들리는 거랑 바람 소리가 그대로 다 들어오니까.
와, 진짜 대박이네요, 이건. 이 내부 조명이랄지 가구에서 느껴지는 이 클래식한 분위기가 이렇게 누워있으면 이게 진짜 다 저 밖에 있는 자연하고 자연스럽게 다 이어지네요.
그렇죠. 어디 하나 뭐 튀거나 이런 거 없이 그대로 자연스럽게 흡수가 되는 느낌입니다.
네. 네, 여러분들 다 느껴지시나요? 이게 앞면 창, 뭐 운전석, 조수석 창까지 같이 하고요. 거실 전용 좌우 창까지 같이 한번 삥 둘러주시면 이거는 진짜 그냥 내가 자연 안에 딱 혼자 앉아있는 그런 느낌이야.
그렇죠. 그리고 지금 제가 창을 다 열어놓으니까 바람까지 같이 들어오고 있잖아요.
와, 기가 막히네요.
네, 지금 같은 날씨에 이렇게 소리와 그리고 피부로 느끼는 바람과 <laughs> 모든 게 다 완벽한 것 같아요.
제가 여기서 이렇게 자세를 고추 세우기가 싫어지네요. 이게 진짜 편안하긴 하네. 네. 자, 이제 이 거실 공간에서 4명에서 6명 진짜 편하게 쉴 수 있다. 대표님은 르보야저 타시면서 제일 좋은 게 뭐예요?
편안한 승차감, 벤츠.
벤츠. 그럼 내부에서는 뭐 완전 궁궐이겠네요.
한번 느껴보시면 잊혀지지 않을 겁니다.
그렇죠? 네, 오늘 제가 조금씩 빠져들고 있습니다. 지금 그렇지 않아도. 자, 이렇게 해서 하여튼 4명 여기에 앉아서도 편하게 쉴 수 있고요. 그리고 이제 우리가 6명 앉을 수 있다는 것도 한번 보여주죠.
이렇게 앉으면 6명 충분히 앉습니다.
충분합니다.
통로 쪽에 스툴 하나 두면 7명까지 앉을 수가 있어요.
그쵸.
그러니까 여기는 진짜 성인 5, 6명의 놀이터가 되는 거죠.
이렇게 캠핑카를 타고 오고 지인분들은 차를 타고 초대를 해도 되는 거죠. 우리 초대캠이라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네네.
초대캠에서 즐겁게 놀고 또한 침대도 여유가 있기 때문에 한 가족 정도는 부르셔도 됩니다.
만약에 이 차를 타고 싶은데 예산 때문에 걱정이 돼. 그럼 두 가족이 반반씩 내서 이 차를 공용으로 움직여도 되겠네요.
그렇게 되죠. 이제 가족끼리 만약에 내가 우리 누나하고 이렇게 차를 같이 사서 같이 운영을 해도 되고,
그러니까 맞아요. 거실 공간 진짜 풍족하고 넉넉한 공간입니다.
캠핑카에 사람이 많이 있으면은 조금씩은 답답함을 느낄 수 있지만 헤리티지 같은 경우는 다 오픈되어 있고 공간적인 여유가 넓기 때문에 그런 느낌을 전혀 느낄 수가 없죠.
맞아요. 이게 지금 들릴지 모르겠지만 밖에 지금 시냇물이 쭉 흐르고 있거든요. 나뭇잎 흔들리는 소리 싹 들리고, 새소리 들리고, 대박입니다 진짜.
그냥 그쵸. 이게 바로 자연인 거죠.
없던 부부 정도 생기겠어요 여기 오면.
그럴 것 같습니다.
드랍 베드의 편의성, 이것도 한번 보여주죠.
네. 이 앞쪽 공간을 다 활용을 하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쉽게 쑥 내려주면은 이대로 앞으로 빠지면서 이 테이블을 그대로 쓸 수 있는, 네.
네네네. 아, 그러겠네.
애들이 이 위에서 놀고 있을 때 여기 앉아서 식사하면서 같이 애들이랑 대화할 수도 있는 그런 공간이 연출이 되는 거죠.
그렇지. 네네.
일반적인 압축 스펀지나 이런 게 아니라 침대 전용 매트리스 들어가 있기 때문에 이쪽 드랍 베드가 됐던 메인 침대가 됐던 모두 다 편안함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
네.
올라가기 위해서 원래 이쪽에다가 테이블을 접고 전용 사다리가 있는데 지금처럼 돼 있으면 그냥 소파를 밟고 그냥 편하게 올라가시면 됩니다.
맞아요. 네. 높이는 사실 여기는 취침을 목적으로 하고 있는 자리이기 때문에, 네, 앉았을 때는 그렇게 높진 않아요.
그렇죠. 네.
네. 주무실 때 편의성 한번 볼게요.
네.
이제.
제가 먼저 안쪽에 한번 누워볼게요.
그럴까요? 제가 바깥쪽에 눕겠습니다. 누웠는데요. 공간 자체가 여유가 있어요. 진짜 불편하지가 않네요.
그쵸. 지금 제 오른쪽으로도 조금 더 팔이 들어갈 수 있게 깊숙한 공간이 있어서 제가 더 붙으면 사실 저 이 간격이 더 벌어질 수 있거든요.
네네네.
근데 그러지 않고도 그냥 불편함 없이 누웠을 때 이 상태입니다.
그러네요. 네네. 그냥 편안하게. 네네.
추락방지 네트 있으니까 두 분이 주무시면은 설치하시면 되고,
네. 맞아요. 여기에도 햇기창이 있어요. 이 햇기창을 통해서 지금, 야, 소나무가 우리 바로 위에 있네.
애들은 일로 머리 내밀고 밖을 관찰하더라고요.
아, 그렇습니까?
네.
<laughs> 주방도 저희가 항상 말씀드리는데 이 앞쪽에 깊이가 깊어서, 상판 깊이가 깊어서 조리 충분히 할 수 있다라고 말씀 많이 드리잖아요.
그렇죠.
저희가. 진짜 가능합니까?
가능합니다.
하부 수납장 열면은 상당히 깊게 빠지죠. 지금 그리들부터 해가지고 냄비들, 그리고 이쪽 도마까지도 이렇게 전부 다 들어가 있습니다.
그러네요.
팬이 있기 때문에 환풍기가 실제 공기를 밖으로 빨아들여요. 가정용처럼. 그러니까 실내 냄새 배는 것도 훨씬 더 적죠.
아, 네.
중간 칸막이를 떼어내면은 더 큰 짐도 올릴 수 있으니까 사실 공간들은 되게 여유롭습니다.
아, 네네. 위쪽으로. 그러겠네요. 이쪽도 있으니까. 반대편 보면 냉장고 있는데 어때요?
네.
저 냉장고 용량은 보통 한 2박 3일, 3박 4일 사용하기에 충분한 용량 제공합니까?
네. 사실 우리가 여행을 다니면서 실제로 음식을 많이 조리해 먹진 않고 대부분 뭐 가면서 맛집 투어를 한다든지 하는 게 많기 때문에 이 공간이면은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세 식구가 같이 여행을 하는데 충분히 2박 3일 이상 갈 음식을 다 보관할 수가 있더라고요.
네. 주방과 이 거실 공간이 하나로 연계되면 진짜 괜찮은, 네, 정말 거주 시설이 되는 거잖아요.
그렇죠. 넓게 활용이 가능하죠.
아, 이게 진짜 차급에서 오는, 지금 우리 이사님하고 저하고 진짜 편안하게 이렇게 그냥 터덜터덜 걸으면서 얘기해도.
그렇죠. <laughs> 보통 캠핑카에 다 가면 잠깐 비켜봐 이렇게 다녀야 되는데 지금 제가 촬영을 하면서도 되게 여유롭게 지금 서서 그냥 촬영을 하잖아요.
<laughs> 그렇지, 그렇지. 예, 예, 예. 그러니까 네, 아, 이거는 진짜 큰 매력이네요, 진짜.
네. 네.
배수가 잘 돼 있는지 가운데 지금 배수가 하나밖에 없는데 괜찮습니까?
지금 이 차는 배수구가 하나밖에 없어서 조금 불안해 하시는 분들이 있을 것 같은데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정차를 하면은 leveler 때문에 언제나 수평입니다.
아, 그러네요.
그렇기 때문에 배수가 여기저기 많을 필요가 없습니다. 가운데 딱 하나만 잘 있으면은 항상 물은 가운데로 빠지게 되어 있습니다. 씻을 때 샤워기를 보고 씻기 때문에 대각선으로 이렇게 쓰게 되는데, 그러면 앞쪽이나 뒤쪽이나 공간 상당히 여유롭게 빠집니다.
네.
애기랑 같이 샤워를 해도 될 만큼 여유로운 공간이 나옵니다.
그렇죠. 유럽 사람들이 우리보다 더 큰데도 불구하고, 네, 이것도 쓰고 있으니까.
맞아요. <laughs> 화장실도 지금 독립식이기 때문에 이렇게 양치할 수 있게끔 실제로 이제 작은 세면대가 되어져 있고, 이제 변기도 일반 플라스틱 변기가 아닌 세라믹 도기 변기가 적용되어져 있어요.
네. 변기 안 주셨는데도 불구하고 무릎 공간도 여유가 있어서, 네, 네.
네. 여유가 있어요. 이거는 뭐 이렇게 변기 방향을 회전을 해서 사실 이 문만 닫고 사용을 해도 되고, 아니면 아기가 같이 있다라고 하면 이렇게 앞쪽으로 가려놓고 어머니나 이렇게 성인이 같이 케어해주면서 볼일을 볼 수 있는 구조로 되어 있죠.
정말 작은 부분이 있어요. 근데 이 작은 부분이 사용할 때는 진짜 크게 작용하거든요. 바로 옷장입니다. 옷장.
지금 보시면은 이 침대 앞쪽으로 밑에 보시면 제가 옷이 걸려 있는데 옷장으로 쓰고 있고, 사실은 이게 위에도 똑같이 있어요.
네네네. 아, 위쪽도.
예, 가운데 칸막이를 넣으면 수납함을 쓸 수가 있고, 이거 칸막이를 빼내면은 하단부처럼 옷장으로 쓸 수 있는 그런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옷장으로 쓸 수 있다. 아, 네네네. 오늘 또 이렇게 닫아서.
이게 중간 분리가 되는 게 가장 장점인 거는, 저희는 직원들이랑 외부 행사를 많이 나가잖아요. 근데 직원들이라 하더라도 조금씩은 불편할 수도 있어요.
네네네. 프라이버시. 네.
네, 그럴 때는 뒤에 자는 직원, 앞에 침대에 자는 직원 있을 때 문을 닫아 놓으면은 서로 프라이버시가 지켜지기 때문에 편하게 할 수 있고, 캠핑 갔을 때는 다른 가족들 놀러 왔을 때 딱 공간을 분리할 수가 있죠.
맞습니다. 맞습니다. 이 11자 베드가 진짜 좋아요. 두 사람 사용할 때는.
그렇죠. 서로 방해를 주지 않으니까.
맞아요. 뒤척여도.
네.
네.
빼고 매트리스를 앞 뒤로 놓게 되면은 이렇게 딱 침대가 만들어지니까 가족이 온전하게 잘 수가 있는 거죠.
네. 네. 그렇죠.
세 명이서.
맞습니다. 네. 한번 누워서 보여드리면 이건 거의 킹 사이즈네요.
그렇죠.
네, 이렇게 해도.
지금 이렇게 팔을 벌려도 이 정도니까 사실 잔다고 해도 4명까지도 잘 수 있는 사이즈긴 해요.
네네. 그러네요.
네.
네. <laughs> 우리 과장님 거구시잖아요.
예. 그렇죠. 덩치 엄청 큽니다.
190에 뭐 거의 한 100kg 정도.
네.
네. 성인 3명 있는데도요, 공간이 넉넉해요.
침대 사이즈가 이게 가로 폭이 2.1m가 나오거든요.
와, king size야, king size.
길이도 2.1m가 나오고 하니까 이렇게 성인 셋이 누워도 되고 어린 자녀 둘까지도 같이 누워도 부족함 없이 그냥 이 뒤에 메인 침대 하나만 가지고도 생활이 가능하죠.
네네. 네. 야, 그리고 바로 옆에 창이 또 이렇게 제 높이에 딱 있으니까, 근데 진짜 이 자연하고 하나 되는 그런 느낌 또 받네.
그래서 누워서 편하게 볼 수도 있고, 또 한 가지는 얘가 reclining 기능이 있어요.
네. 되죠, 얘는.
네. 이 정도로 딱 올려놓고 있으면은 그냥 누워서 편안하게 이제 밖을 볼 수 있는 시야가 나옵니다.
네. 네, 그렇죠. 이렇게. 이렇게 해서 보면, 얘도 마찬가지네요. 얘도 한번 열어볼까요?
네.
햇빛창을? 누웠을 때도 이렇게 보면 햇빛창 통해서 마찬가지 자연을 다 이렇게 또 만끽할 수가 있네요. 이야, 바람 통로가 엄청나서요. 진짜 쾌적해요, 지금.
유럽에서도 사실 에어컨을 잘 달지 않는다라고 할 때 이해가 안 됐거든요.
안 됐죠?
근데 이렇게 그늘에서 바람이 부는 곳에 오니까 사실 에어컨을 필 필요가 없어요.
네. 맞아요. 맞습니다. 우리 모터홈코리아 오시면 이 A클래스 모델 할부로도 가능하다는 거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정말 비교할 수 없는 궁극의 쉼을 느낄 수 있습니다.
편안함, 흔들리지 않는 편안함부터 해서 사용의 편안함, 그리고 고급스러움까지, 그리고 자연 속에서 함께 이 모든 걸 즐길 수가 있는 거죠.
네. 편안함. <laughs> 네. 네. 뭐 하나 부족하지가 않네요.
맞습니다.
구매하고 싶으신 분들은 이제 세 대밖에 안 남았다고 그랬잖아요.
네.
연락 주셔서 한번 경험을 했으면 좋을 것 같아요.
스케줄만 맞는다 라고 하면 저희가 동행해서 같이 한번 더 이런 분위기를 느낄 수 있도록 제가 적극적으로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니까. 네네네네. 헤리티지 르보야저 정말 좋은 차입니다.
정말 국내에서 가장 좋다라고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하여튼 이렇게 소개해 주셔서 정말 고맙습니다, 이사님.
아닙니다. 좋은 시간 됐길 바라고 더 좋은 정보들 많이 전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네. 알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